자, 안녕하십니까. 노블라인의 백현욱 원장입니다. 풍성이. 네, 제가 어, 환자분들을 이렇게 이제 진료실에서 뵙다 보면은 가장 흔하게 약물에 관해서 실수하시는 게 하나 있어서 어, 좀 말씀을 드리려고 영상을 좀 켜봤습니다. 참 이 약이 벌써 나온 지가 이십 년도 넘었고 이런데 아직도 이 약에 대해서 정확하게 모르시고 본인의 모발을 튼튼하고 풍성하게 지킬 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본인의 어떤 무지로 인해서 그런 기회를 날려버리시는 그런 분들이 아직도 상당히 많아요. 특히 남성형 탈모 같은 경우에는 이 피나스테리드나 두타스테리드 같은 이런 약물들은 정말로 모발을 남성형 탈모로부터 보호해준다라는 그런 팩트로 완전히 지금은 인정을 받고 있는 거고, 많은 환자분들이 저희 병원에서도 그걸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환자분들이 이 약을 드시면서 가장 흔하게 실수하시는 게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요, 이 약을 너무 짧게 먹어보고 효과를 판단을 하고 그냥 끊어버리는 거예요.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어, 제 경험상 아니면 주변에 있는 원장님들 경험상, 그리고 이제 약 설명서나 이런 데 보면은 이 환자분이 약을 드신 다음부터 머리카락이 빠지는 게 조금 줄어든다고, 머리카락이 좀 빠지는 게 좀 줄어드는 것 같아요 라고 느끼는 시점이 보통 빠르면 한 달에서 한 달 반, 조금 늦으면은 두세 달, 서너 달 후부터 느끼기 시작한다고요. 그리고 정말로 어, 머리카락이 조금 더 나고 풍성해지고 겉으로 볼 때 조금 차이가 난다, 어, 내가 정말로 좀 개선이 된 것 같아, 이런 느낌이 나는 그런 시기는 빨라야 삼, 사 개월이고 보통은 오, 육 개월 정도는 돼야 느끼는 게 정상입니다. 그런데 환자분들 중에 이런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. 내가 옛날에 약을 먹어봤는데요, 효과가 없던데요. 그래서 제가 여쭤보죠. 그때 약을 얼마나 드셨나요? 라고 여쭤봤을 때, 아유 그때 뭐 한, 한두 달 먹었었어요, 이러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. 너무 많아요. 그런 분들 보면 안타깝습니다. 옛날에 한두 달 먹어봤는데 효과가 없어서 끊었다, 이, 삼 주 먹었는데 그냥 효과가 없어서 끊었다, 두세 달 먹어봤는데 뭐 변화가 없어서 끊었다, 이런 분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. 그분들이 만약에 어, 정확하게 이렇게 아 그래도 최소한 오, 육 개월은 먹어야 된다라는 걸 충분히 알고 계셨다라면은, 그러면 그때 약을 끊지 않고 저한테까지 이렇게 힘으로 오시는 일도 많이 줄어들었겠죠. 그러니까 그런 분들 보면은 상당히 좀 안타까울 때가 있습니다. 근데 사실 이게 먹는 약뿐만이 아니에요. 먹는 약 말고 바르는 약, 미녹시딜 성분이 들어있는 이 바르는 약도 보통은 오, 육 개월 정도 지난 다음에, 최소한 육 개월 정도 이렇게 본 다음에 그 다음에 판단을 하셔야 정확하게 판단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. 아, 이거 써봤는데 뭐 한두 달 해봤는데 효과 없던데요, 이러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. 그러면은 본인의 모발을 다 날려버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. 자, 오늘은요, 이 탈모 약과 관련돼서 환자분들이 가장 흔하게 저지르는 실수인 약을 너무 짧게 먹어보고 그냥 판단해버리는, 속단해버리는 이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고요. 최소한 오, 육 개월, 오, 육 개월 정도는 먹은 다음에 그 다음에 판단을 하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항상 풍성한 나날이 되시길 기원해 드립니다. 풍성이.